꽃구름 사랑의 배달꾼, 요즘 꽃구름을 타고 전국으로 사랑을 배송 중인 꽃구름 사랑의 배달꾼 송태희 인사드립니다. 지금요 아주 핫하게 유명해진 게 있는데 뭐냐면요, 바로 엠피티 엔터테인먼트에서 주관하는 지정곡 나팔박의 애창곡, 애창곡 속에는 그대 나의 애창곡, 애창곡 스타챌린지 경연대회 개최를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s. 후후. 참여 방법은요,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예심 참여를 본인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요, 본 영상을요 카톡이나 메일로 접수만 하면 바로 끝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애창곡 속에는 나팔박 선배님 애창곡 화이팅!